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행복책방 큐티 읽어드립니다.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사월 육일 화요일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본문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에서 오십삼 절 말씀입니다. 이 말을 할 때 예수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니 그들이 놀라고 무서워하여 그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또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발을 보이시나 그들이 너무 기쁨으로 아직도 믿지 못하고 놀랍게 여길 때에 이르시되 여기 무슨 먹을 것이 있느냐 하시니 이에 구운 생선 한 토막을 드리니 받으사 그 앞에서 잡수시더라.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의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삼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을 기록하여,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힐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그들을 데리시고 베다니 앞까지 나가사 손을 들어 그들에게 축복하시더니 축복하실 때에 그들을 떠나 하늘로 올려지시니 그들이 그에게 경배하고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에 돌아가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이제 누가복음의 클라이막스, 이제 끝입니다. 결론인데요. 삼십육 절에 보시면 예수님이 갑자기 나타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러면 샬롬이죠. 불안해하지 말고 내가 너희들에게 평화를 주겠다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삼십칠 절에 보시면 제자들은 이 영으로 생각합니다. 아마 귀신으로 예수님을 알았나 봅니다. 믿음 없는 제자들을 위해서 우리 친절한 예수님은 삼십구 절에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고 친히 구멍난 손, 구멍난 발을 보이십니다. 그리고 이만큼 우리 예수님이 참 믿음 없는 우리를 끝까지 십자가만 지셔도 충분히 배려하시는데 이만큼 배려하신다라는 것 알고 어, 느낄 수 있는 본문인 것 같아요.
죽었던 예수님이 진짜 살아난 것들을 이 제자들이 확인하니까 제자들이 너무 기뻤습니다. 사십일 절 말씀 보세요. 그들이 너무 기쁨으로 아직도 믿지 못하고 놀랍게 여길 때에 이르시되 여기 무슨 먹을 것이 있느냐. 그리고 일반적인 사람이 하는 행동을 예수님도 하시면서 지금 제자들, 의심하고 있는, 영으로 생각하고 있는 제자들을 안심시켜 주십니다. 여러분, 샬롬을 다시 한번 더 몸소 실천해 하고 계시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사십사 절도 보세요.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에게 말한 바 곧 모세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다고 또 완전하게 이렇게 다 설명해 주십니다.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기 쉽도록 풀어주시는 이유, 그 목적이 오늘 본문 사십팔 절에 나와 있습니다. 너희는 이 모든 일에 증인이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 저와 여러분이 오늘 또 듣는 이 성령의 음성들, 말씀을 통해 설교를 통해 듣는 그분의 감동들, 이유가 뭐냐면 우리 혼자, 우리 가족들, 우리 친한 사람들만 잘 살고 먹기 위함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주신 샬롬이 모든 사람들에게 여러분 다 전달되도록 증인을 삼는 것이 이유와 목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증인이다라고 말로만 끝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사십구 절에 약속을 주십니다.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힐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아멘. 성령님을 보내실 것을 예수님 약속하고 계십니다. 말로만 너희들이 내 증인이 되어 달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늘로부터 성령을 부어주겠다. 나는 가지만 나와 동등된 능력이 있는 성령을 너에게 부어서 능력 있는 증인으로 삼아 주겠다라고 이 능력을 제자들에게 약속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베다니 앞까지 나가서 손을 들어 그들에게 마지막으로 축복하시더니 축복하실 때에 그들을 떠나 하늘로 올라, 올려지시니 그들이 경배하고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에 돌아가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부활의 주님을 만난 사람들은 여러분 증인이 됩니다. 그냥 무늬만 증인이 아니라 성령으로부터 능력이 부어지는 여러분이 증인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 결과는 교회에서 특별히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늘 그분을 생각하며 예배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요즘 친구들의 단어를 빌리면 찐 성도, 찐 교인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성령님, 우리를 예수님의 증인 삼아 주시고 능력을 부어 주셔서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을 늘 언제나 하나님을 찬송하는 성도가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하고 사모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우리를 어, 부르신 우리 하나님이, 특별히 우리 예수님이 이 세상을 모든 사역들을 마치고 어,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당부했던 것, 너희는 나의 증인인데 말로만 증인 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성령을 통해서 능력을 부어주겠다라고 약속하고 계셨습니다. 그 하늘로부터 부어지는 능력, 성령의 기름 부으심, 성령의 능력을 오늘 또 우리에게 부어주시옵소서. 능력 없이 하나님 길에 밟혀져 가는 소금이 아니라 세상에 짠맛을 내는, 빛을 비추는 능력 있는 성도로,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 또 우리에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마지막으로 늘 우리가 있는 곳에 특별히 하나님의 교회에서 예배하는, 하나님을 찬송하는 하나님의 사람, 증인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인도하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